1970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섭식장애가 낫지 않는 병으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1990년대 후반에 이르러서 이 신경성 폭식증의 선두적인 치료법이 인지행동치료로 알려지게 됐습니다. 인지행동치료는 사실 인지적 오류를 교정하는 치료인데요. 그 치료는 4단계로 나눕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잘못된 식이정보를 교정하고 또 식습관을 또 교정합니다. 그래서 배부름, 배고픔 신호를 정상화하고 불균형화된 호르몬을 다시 교정을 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폭식이 일단은 줄어들도록 하는 거에 포인트를 맞추고요. 그 다음에 2단계 때는 심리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체중 체형에 대한 집착, 그리고 섭식장애의 어떤 잘못된 인지적 오류를 교정하고요. 그리고 계획해서 하는 폭식들, 그러니까 작정해서 하는 스트레스성 폭식들 같은 거를 교정하는 여러 가지 감정훈련법, 이완훈련법들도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서는 좀 더 근본적인 이런 섭식장애를 일으키게 한 어렸을 때 잘못 형성된 가치관을 교정하는 치료를 하고요. 마지막 4단계에서는 종결치료와 또 재발방지 치료를 위해서 장단기적 계획과 대처 방안을 세우게 됩니다.